자, 그동안에 우리 일 장, 이 장, 삼 장을 통해서 우리 디엔에이 얘기, 단백질 얘기, 그 다음에 둘이 어떻게 정보가 어, 이동이 되느냐, 아주 이 생명의 이 숨막히는 깊은 바닷속을 우리가 어, 걸어왔는데요. 좀 숨이 좀 차긴 할, 하실 겁니다. 어, 그렇지만 우리가 지금까지가 잘 이해가 됐으면은 정말 생명의 가장 깊은 어, 어떤 이 원리를, 어, 이, 이 지략을 어, 우리가 다 이 중요한 부분들을 이해한 것으로 어, 우리 생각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이제 이번 시간에는 주제를 좀 바꾸어서 그런 그 생명이 어, 이루는 물질들, 우리 그 중에서 중요한 것은 어, 핵산이랑 단백질은 벌써 이미 얘기를 했고요. 그 외에 중요한 어, 물질들이 어떻게 생겨났으며, 그 다음에 그것들의 이 작용하는 장소인, 작용을 해서 작용하는 어, 어떤 최소한의 집, 기본 단위인 그 이 세포, 그러니까 생명의 아주 그 기본적인 최소 단위인 어떤 이 분자나 원자, 물질, 그다음에 그것들이 모여서 생명 활동을 하는 이 세포들에 어, 관한 이 공부들을 어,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이런 순서로 어, 나가죠. 우리 이제 생명의 분자들과 어, 세포를 사 장에 걸쳐서 우리가 여섯 시간으로 나누어서요. 이 생명의 탄생, 그 다음에 원자, 분자, 상당히 화학적인 얘기인데, 그 다음에 탄수화물, 어, 지질, 디엔에이 단백질은 얘기하지 않기로 하고요. 이미 우리가 너무 잘 아니까. 그 다음에 세포의 진화, 세포의 내부, 어, 이런 식으로 어, 해서 이제 생명의 구체적인 어, 기본 단위들에 접근해 보도록 어, 하겠습니다. 자, 이거 어, 어, 어떤 태양계, 이 태양, 이것이 태양인데요. 어, 지구가 여기에 보이고요. 이것이 확대한 것이 여기가 지구가 있고, 이거랑 이거랑 사이가 이 참 이제 어, 일억 오천만 이 킬로미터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제 이 규모가 상당히 큰 얘기들이 나오는데, 어, 이렇게 크게 지구가 떨어져 있고요. 우리 태양에도 이 중력이 있으니까 어, 지구는 멀리 이렇게 이, 이 벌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 행성 역할을 해서 태양 주변을 어, 맴돌고 어, 있습니다. 그 모습이 보이죠? 태양이 아주 어, 이제 빛을 많이 내뿜죠. 화염이 보이고 있는데, Mercury, Venus. 그래서 이것이 이 금성, 어, 그 다음에 이것이 가장 가까운 이 머큐리가 수성, 그 다음에 이것이 화성, 어, 이것이 이 목성, 아마, 어, 우리 태양계에 있는 행성들 중에서 가장 큰 것이 이 주피터 해가지고 목성인 어, 것 같은데요. 자, 어쨌든 이제 태양 주변을 맴도는 이것을 전체적으로 이걸 태양계라고 얘기를 어, 할 수가 어, 어, 있는데요. 이제 있는 우리 그 지구에서 어, 지금은 어, 수없이 많은 행성들 중에서 태양계뿐만 아니라 태양계를 벗어나는 어, 정말 우주에 있는 많은 행성들 중에서 어, 현재까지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는 것은 우리 지구에서만 이 생명이 어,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물론 이것은 확실하게 얘기 못하죠. 화성에도 생명이 있을 수가 있고, 그래서 계속 어, 이제 이 탐사를 하고요. 이제 어딘가 있을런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지금 이 지구에 있는 것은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고요. 저 생명이 어, 있는 것이 아마도 이런 태양과 적당한 거리를 두고 있고, 그러니까 열도 받고, 그 다음에 지구에는 이 열도 받아서 온도도 생명이 살아가기에, 생명이 탄생하기에 적합했고, 어, 그 다음에 여기에 물도 있었고, 어, 그죠? 그 다음에 낮과 밤도 있고, 어, 등등을 해서 이 태양을 어, 주변을 맴돌면서 어떤 생명이 살아가고 탄생하기에 적합한 어, 그것이 우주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것은 좀 멀리 떨어져서 햇빛이 잘 안 오니까 온도가 상당히 낮을 테고, 어, 이거는 어, 아마 너무 가까워서 어, 이 생명이 살, 살아가기에는 아마 너무 온도가 어, 높았는 어, 지도 어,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어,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조금 더 확장시켜서 어, 우리가 잘 어, 모르는 얘기입니다만은 어, 우리가 한, 한 백억 년, 지금 우리 스케일이 너무 크기 때문에 이것이 정확성이라는 걸 우리가 어, 말하기 곤란합니다. 백 년도 못 살아가는 우리가 이런 억년 단위를 얘기하는 것 자체가 좀, 어, 좀 그러긴 한데요. 자, 어쨌든 백억 년 전에 어, 우리가 이 빅뱅이라고 해서 많이 들어본 얘기죠. 빅뱅 어, 해서 대폭발, 어, 대폭발 이름입니다. 어떤 별 하나가, 행성 하나가 뭐 무한정 어, 이, 이 확장을 하다가 이것이 폭발을 해서 여기서 어, 폭발을 해서 많은 그 조각들이 우주 공간을 어, 퍼져서 많은 별들을, 이 행성들을 어, 만들어 냈고요. 뭐 그래서 칼 세이건이라는 우주학자는 이 백조 개의 행, 행성이 있을 거라고 얘기를 어, 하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어, 얘기죠.
자, 그러다가 이 백조 개의 행성 중에서 어, 저 지금 방금 얘기한 이 태양계가 어, 약 한 오십억 년 전에 어, 이제 자리를 잡고 어, 이제 어떤 주변의 행성들이 태양을 주위로 돌게 됐을 것으로 우리 짐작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에 이제 우리 지구의 이, 이 생명이 이 태어난 모습을 보게 될 것 같으면요. 어, 지구가 형성이 어, 됐고요. 여기서는 사십오억 년이라고 이 정말 대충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 다음에 달이 형성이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사십억 년 가까이에는 어, 글쎄 바다가 어, 만들어졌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삼십오억 년, 육억 년, 칠억 년, 팔억 년, 뭐 이 근처에서 이제 어, 설, 여기서는 sulfate라고 그러는데 실제로는 정확히는 이 sulfur, 황 얘기하는 거죠. 옛날 이런 아주 원시 원시 대기에서는 어, 이제 땅 속에 있는 그 어떤 용암이라든가 뜨거운 어, 그런 그 어, 화산 그런 작용에 의해 가지고 sulfur가 많이 나오는데, 이 sulfur가 reducing 하는 거, 이 sulfur가 어, 수소를 받아서 가령 에이치 투 어, 에스 이런 것들을 어, 황화수소를 어, 만들어내는 이런 방식으로 어, 에너지를 얻어서 살아 생명의 현상을 처음으로 갖는 그것이 우리가 sulfe, sulfa, sulfur reducing, 어, 환원하는 박테리아가 이 무렵에 있었고요. 그죠? 그 다음에 어, 이제 한 이십칠억 년, 팔억 년 전에 이제 oxygen producing bacteria가 이제 그러니까 지구상에 옥시전이 어, 이제 생산되기 시작을 하는 거죠. 이것은 나중에 우리가 중요하게 공부하겠습니다만은 육 장인가요? 우리 어, 씨오투랑 그 다음에 물이랑 반응해서 어, 그 다음에 이런 큰 분자를 만들고요. 씨 식스 에이치 십이 오 육을 만들고 그 다음에 지금 말하는 산소를 만들어줍니다. 이것이 뭐, 이것이 무슨 시, 어, 식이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광합성이죠. 그러니까 이 무렵에 이 이십칠억, 팔억, 구억, 어, 이 무렵에 광합성을 하는 남세균이라 그러는데 이 cyanobacteria, cyanobacteria라는 것이 어, 이제 광합성 세균에서 이제 산소가 생기기 시작하고요. 산소가 생기다가 어, 이제 산소가 점점 많이 생겨서 지금 여기 산소 농도가 제일 첫 번째 오랫동안 이 산소 농도가 낮다가 그 다음에 어느 시점에서 이제 식물도 많이 생기고 육상식물도 생기고 광합성 생물들이 워낙 많이 생기고 등등 하다 보니까 산소가 많이 어, 생성이 되, 되게 됐고요. 그 다음에 산소를 많이 사용을 하니까 이 유기호흡을 하는 생물들이 나타나서 사람을 포함하는 어, 이런 큰 육상 진화된 생물들이 나와서 결국은 산소의 농도는 어, 어떤 안정된, 어, 일정한 수치, 뭐 지금 지구의 한 이십 퍼센트가 어, 되는 뭐 그런 과정에서 이제 이런 박테리아가 어, 이제, 어, 황을 환원시켜서 그 에너지를 이용해서 살아가는 박테리아, 그 다음에 광합성을 통해서, 어, 산소를 만들어내는 박테리아. 그래서 지, 어, 아마 이 근처가 요즘 삼십칠억, 팔억 년 전에 생명의 첫 세포가 태어났다고들 얘기를 하는데요. 그 후에 약 이십억 년, 어, 정도는 이제 우리 박테리아, 어, 세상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 박테리아밖에 없었죠. 뭐 어슬렁어슬렁 걸어다니는 동물도 없었고 식물도 없었고 그저 박테리아가, 그러니까, 어, 이 세상에는 정말 원조지요. 생명의 원조라고 할 수 있는 것이 이 단세포 생물의 이 박테리아인데요. 우리 박테리아를 이렇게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그래서 여기에 우리 실험실에서, 어, 키우는 이 대장균인데요. 이콜라이 이 박테리아가, 아, 여기에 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 점으로 하얀 점들이 보이고 있는 것이 박테리아 한 마리가 계속 자라서 이 콜로니라고 그러는데 집단으로 해서 우리 눈으로 이 보이게 됩니다. 실제로는 박테리아 한 마리로 보게 되면은, 어, 천, 어, 한 십분의 백분의 일 밀리미터 정도예요. 그래서 잘 육안으로 보기가, 어, 힘든데요. 지금 여기에 어쨌든 한 마리가 이 콜로니를 지어서, 그러니까 독립적으로 콜로니를 지어서 여러 박테리아가 자라서, 어, 지금 이와 같이 우리가 흰 눈으로 쭉, 어, 우리가 흰 뭐라 그럽니까? 이런 콜로니가 우리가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얘네들이, 어, 원조 생명체고, 우리가 얘네들의 조상이 정말 삼십팔억 년부터 지금까지 계속 유지돼 나오고 있고요. 얘네들이 아마, 어, 이 sulfur 이런 것들이 직-, 직접적인 조상이, 어, 될 수가, 어, 있겠죠. 뭐 참고로 얘기하면은, 어, 이런 박테리아들은, 어, 이런, 이런 배지라고, 배양액이라고 그러는데요. 여기에 지금 아주 영양분이 풍부한, 어, 이런 데다가, 어, 잘 키우면은 뭐 일생이 한 이십 분, 이십 분, 삼십 분 정도밖에 안 됩니다. 아주 잘 자라는, 어, 어, 것이고요. 그래서 이 박테리아가 이십억 년을 살아오는 동안에 벌써 디엔에이, 단백질, 우리가 오늘 공부할 탄수화물, 지질, 이런 기본적인 것들을 다 만들어 놓고 생명의 기본적인 현상들, 아마 트랜스크립션, 트랜슬레이션도 마찬가지죠. 그런 것도 기본적으로 다 갖춰 놓은 이후에 이제 십칠억 년, 팔억 년 이때 이 first eukaryote, 진핵세포라는 것이 어, 우리가 이번 여기, 여기서 다시 한번 얘기가 나오는데요. 세포의 진화에서 이제 동식물, 사람, 어, 뭐 이제 고등생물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세포들, eukaryotic, 진핵, 핵을 가지고 있는 세포들이 이 무렵에 생겨났고요. 이제 서서히 계속 여기서 또 발전되고 이제 산소도 있겠다. 산소를 사용하게 되는 능력을 갖게 되고 유기호흡을 하게 되고, 그러니까 에너지를 많이 생산하게 되고, 그러니까 덩치도 커지고 세포도 여러 개가 아, 갖게 되고 뜀뛰고 생각하고 어, 뭐 등등 해가지고 어, 이런 고등생물들이 태어나고요. 그 다음에 이 무렵에 어, 식물도 생겨서 계속 광합성을 통해서 상당히 많은 양의 산소를 어, 공기 중에 내뿜고 어, 그러는 세상이 많이 바뀌어서 이제 정말 사람이 한 오백만 년 전이라 그러는데 이 침팬지랑 사람이, 사람의 공통조상이 이 발견된 것이 정말 늦동이죠. 아주 이 지구 역사를 보게 되면은 정말 어, 마지막 순간에, 마지막 단계에서 이 태어난 사람도 여기에 어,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우리 아주 어떤 면에서는 이 통쾌한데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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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지구, 우주의 역사를 통해서 이 생명이 어떻게 형성됐을까, 지구에서 생겨난 그런 것을 어, 우리 이와 같이 얘기를 어, 할 수가 대충 있을 것입니다. 정말 기록이 없는 어, 이 긴, 어, 오래된 역사이기 때문에 정확성은 계속 얘기를 못 하겠습니다만은 여러 어, 이런 그 연구를 통해서 아마 이럴 것이다. 어, 많은 사람들이 동의하고 있는 어, 그런 어, 얘기 어, 드립니다. 자, 이제, 어, 이제 이 여기서 생명들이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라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면은요. 이제 이것이 어, 천구백 년도 초반에 어, 이 오파린, 어, 이 러시아 어, 학자인데요. 뭐 이 사람이 하는 얘기, 지금 현재 생명이 가지고 있는 그 많은 분자들, 물질들은 아마도 원시 대기, 옛날에 있었던 원시 대기에서 왔을 것이다. 이 원시 대기가 어떤 식으로 어, 뭐 결합을 하거나 어, 등등 어, 해가지고 원시 대기로부터 유래했을 것이다 라고 어, 생각을 할 수가 어, 있는 것입니다. 뭐 수소도 그렇고요. 원시 대기에 많았던 메탄, 그 다음에 암모니아 어, 등등 어, 이런 것들로부터 어, 이제 왔을 것이다. 그러다가 조금 조금씩 어, 이제 더 분해가 돼서 더, 더, 더 진화가 돼서 물질도 다양해지고요. 이래서 결국은 이 삼십팔억 년 전에 그때 정말 세포가 처음으로 만들어졌다면은 그때 라이프, 생명이 만들어져서 여기 박테리아 모습이 보여, 어, 보이는데요. 정말 생명이, 생명다운 생명이 어, 우리 지구상에 정말 태어나서 이 기적 같은 어, 일이죠. 지금의 지구를 만들어 놓는 시작점이 바로 이런 물질로부터 어, 왔다라는 것을 어, 오파린이, 오파린의 가설이라고 그러는데, 그것을 실험하기 어, 위해서 이 밀러, 유리 어, 이런 사람들이 천구백오십, 육십 년대 어, 이 시카고 대학에 어, 있는 어, 학자들인데요. 자, 이 사람들은 가령 여기에 이 바닷물, 옛날 바닷물, 그러니까 어떤 원시 그 물질들을 끄집어내기 위해서 여기서 불을 피워서 그러면은 수증기가 막 나가겠죠. 수증기가 여기에 지금 많을 테고요. 여기서 전기 방전을 일으켜서 번개도 치고, 그러니까 옛날 원시 대기의 환경들처럼 그래서 그런 그 강한 에너지를 줘서 많은 물질이 생겨나지 않을까. 그래서 원시 대기에 여기에 보고 있습니다. 메탄, 암모니아, 그다음에 수소, 물 이런 것들이 막, 어, 뭐 강한 에너지들이 어, 주니까요. 막 이런 것들이 이제 여기서 새로운 물질들이 태어났을 테고 생겨났을 테고, 어, 이런 것들을 냉각기를 거쳐서 수증기를 다시 물로 어, 만들어서 여기서 합성된 유기물을 어, 조사를 어, 해봤더니 밀러 실험에서는 어떤 유기화합물, 어, 이제 정말 나중에 얘기하겠습니다만은 우리 유기화합물은 이 탄소를 중심으로 하는 어, 약간 생명이 사용할 수 있는 분자의, 분자의 아마 시초에 해당, 해당하는 그런 물질들이 어, 보여준 것을 밀러가 어, 발견을 어, 했고요. 그 다음에 여러 다른 연구자들에 의해서 유사한 연구를 어, 조금 더 어, 개발되고 개발되고 하는 연구를 통해서 어, 이제 핵산 어, 이라든가 어, 그 다음에 어, 아미노산 등등 이쪽이랑 가까운 유기물들을 만들어주는 걸 관찰함으로 해서 아마 오파린의 가설처럼 원시 대기와 원시 대기의 환경들, 그 어, 화산이 끓어오르고 번개가 치고 그런 에너지를 이용을 해서 어떤 원자가 분자가 되고 또 분자가 또, 또 다른 분자가 되고 막 이렇게 새로운 화학물질이 생겨나가면서 막 그것이 어, 우리 생명한테 이제 간택이 돼서 어, 그죠? 얼마나 많은 조합이 생기겠습니까? 이런 번개나 이런 그, 그런 것에 의해서 여러 종류의 물질들이 많이 어, 생길 텐데요. 이제 이 중에서 어, 정말 어, 이 좁은 문을 거치게 되겠죠. 이 생명을 들어가게, 생명으로 들어가는 아주 이 좁은 문을 거쳐서, 어, 그래서 생명한테 선택이 돼서 아마 뭐 디엔에이도 그렇고요, 여러 탄수화물도 그렇고 몇 가지가 선택이 돼서 이제 생명이라는 테두리 안으로 들어와서 정말 생명이 이 됐을 것으로 뭐 이런 류의 실험을 통해서, 어, 여기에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어, 이런 류의 실험을 통해서 아마, 어, 이렇게 원시 대기들이 아주 기본적인 원자랑 단순한 분자들, 어, 가지고 이렇게 됐을 것으로 우리 여기고, 어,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간택을 받은, 생명이 간택을 받은, 어, 것이 우리가 리포솜, 이거 나중에 다시, 어, 얘기를, 어, 하겠습니다만은 이, 이 lipid가 있어서요. lipid는 물에 잘 안 녹는데, 아, 이것을 lipid가 이런 것이 있어서 세, 어, 이제 용액 안에서, 어, 어떤 세포의 원형처럼 이 동그란, 어, 이런 형태를, 그러니까 세포를 이루기 위해서는 아주 울타리 같은, 어, 그죠? 아주 중요한 어떤 이 거죽대기 같은, 그죠? 우리 집을 만들려면은 옛날에 처음으로 이 건축 자재가 없을 때는 아주 이런 것들이 중요했을 것입니다. 어떤 lipid의 그, 그, 시-, 해가지고, 어, 이제 거기서가 아미노산도, 어, 밀러의 실험처럼 뭐 어떤 어떤, 어, 암모니아라든가 이런 걸 막 섞어서 보니까 아미노산이 생기고, 그 다음에 단백질도, 어, 아미노산이 뭐 단백질이 아마 어느 시점에서 생겨, 어, 써놨을 테고요. 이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알엔에이가 중요하게 작용을, 어, 하는데요. 이거 여기서 이것도 학설입니다. 학설이기 때문에, 어, 가설이기 때문에 정말 증명됐다라고는 볼 수가 없습니다. 아주 가설 상태로 남아, 어, 있는데, 어, 그 가설을 반박하지도 못하고, 어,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그냥, 그냥 우리가 이런 학설도 이런 생각도 있다라는, 어, 것을, 어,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알엔에이 월, 알엔에이 세상이라는 것입니다. 한동안 처음, 그러니까 생명이 만들어지기 전에 아마 알엔에이가 디엔에이 단백질보다 먼저 만들어져서 알엔에이 가지고 중요한, 뭐 세계가 그 어렵게 만들어지는 단백질, 단백질, 디엔에이, 어, 뭐 알엔에이 다 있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처음에 누군가가 먼저 생겼겠죠. 그것이 알엔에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거를 지금 말하는 학자들 중에서는 여러 가지 근거가 있는데요. 우리 지난 시간들에서 얘기하는, 어, 우리가 splicing 얘기할 때 pre, 어, 엠알엔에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인트론, 엑손 그랬는데요. 어, pre 엠알엔에이가 있으면은 액, 인트론 지역이 이렇게 있고요. 인트론, 어, 이것이 어, 엑손이고 이것이 인트론이고 인트론이고 엑손이고, 그럼 인트론이 이런 spliceosome에 의해 가지고 이렇게 뚝뚝 잘려져 나가죠. 그래서 이제 에, 엑손끼리 연결돼 가지고 어, 성숙된 엠알엔에이가 나타나서 이제 이렇게 되는데, 이때 연구를 어, 한 사람들이 이, 이것을 인트론을 잘라낼 때 보니까 어떤 단백질이 와서 잘라내는 것도 아니고 알엔에이 자체적으로 이 단백질이 하는 일들을 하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학자들이 생각하기에는 아하, 알엔에이 분자는 옛날에는 단백질 역할을 하는 어떤 효소 작용도 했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어떤 디엔에이는 설계자를 갖고 있고 알엔에이는 그 정보를 전달하는 이런 어, 풍요로운 고급스러운 어, 이런 상태가 아니었고, 옛날에는 알엔에이가 아마 지금으로 말하는 디엔에이 역할 다 정보 전달 뭐 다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단백질 역할까지 다 하는 어, 알엔에이가 어, 이제 생명이 태어나기 전에, 여기가 지금 알엔에이 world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삼십팔억 년 전에 퍼스트 디엔에이도 생겨나가고 단백질도 나가고 이래서 생명이 된, 지금처럼 생명이 된, 아, 이것이 삼십육억 년 전에 이 생겨났을 것으로 대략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알엔에이 world가 생기기 전에 pro 알엔에이 world, 이거 전에 어, 또 사십억 년 전, 그러니까 생명이, 생명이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정말 정말 많은 물질들이 어, 이제 이 변화를 거치는 거죠. 이거 생명이라고 볼 수가 어, 없을 것입니다. 여러 chemistry, 여러 이 번개치고 우리 밀러의 실험처럼 번개치고 뭐 뭐 등등을 해서 많은 물질들이 돼서 선택을 받아서 그래서 생명으로 어, 들어오는 어, 이런 과정을 거쳐서 이제 그러다가 알엔에이도 중요한 물질이 선택받은 것이 알엔에이, 이제 알엔에이에서 단백질도 서서히 생겨나갈 테고요. 이제 디엔에이도 어느 시점에서는 생겨나갔겠죠. 알엔에이 가지고는 너무 불편하고 생명답게 살아가기 힘드니까 아마 디엔에이도 개발되고 디엔에이도 개발되고 이래, 이래서 아마 원시 생명체가 아주 어, 생겨났을 것으로, 여기 그러니까 이게 삼십육억 년 전에 어, 생겨났을 것으로 우리가 짐작을 할 수가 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은 약 한 이십삼억 년 전의 것으로 추측이 되는 이 화석인데요. 이 스트로마, 이 톨라이트라는 이 오스트레일리아, 호주 어, 있는 얕은 바다에서 발견된 화석들인데요. 이 박테리아가 상당히 많이 자라서 어떤 이렇게 박테리아에서 이룬 어떤 밭 같은 농경지 같은 어, 이런 화석이 바위에 붙어 있는 이런 것들이 발견됨으로 해서 정말 어, 박테리아들이 많이 자라고 있구나 증거도 어, 있고요. 그래서 대충 어, 이와 같은 물질로서 어, 생명이 어, 이제, 이제 형성이 됐을 것이다. 그죠? 우리가 어, 이런 생각을 해내는 데는 큰 무리가 어, 없고요. 그다음에 구체적으로 어떻게 알엔에이가 디엔에이 단백질로 뭐 가지쳐 나가느냐 등등 이런 것들은 정말 아주 오랫동안 어, 증명하기, 실험으로 증명하기 힘든 오랫동안 question으로 어, 남아 어, 있을 것입니다. 자, 이래서 우리가 거죽대기도 만들고 이것처럼 정말 정말 집을 만드는 거죠. 이런 것들을 주섬주섬 모아서 어, 이제 생명처럼 하려다 보니까 또 파도가 치고 뭐 일이 생기면 다 부서지고 다시 모아서 다시 해보고 그러기를 몇 천만 년, 일억 년 뭐 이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다가 어느 시점에서는 정말 거죽뜨기가 제대로 된 어떤 집처럼 됐고요. 그 다음에 물질들이, 어, 여러 물질들이 생겨나서 이제 정말 생명답게 어떤 생명이 필요한 힘을 바깥으로 얻어서 이것을 아까 얘기했던 sulfur reducing을 통해서 얻든지 아니면 광합성을 통해서 얻든지 아니면 물을 통해서 얻든지 등등 여러 방법으로 에너지를 얻어서 이제 생명처럼 살아가고 뭐 그러다가도 곧바로 죽어버리고 죽어버리고 그러니까 또 그것을 헤쳐나가려고 또 일억 년이 걸리지 않았겠습니까? 몇억 년이 걸려서 어 이제 세포 분열도 해서 이런 것까지 디엔에이를 두 배로 늘려서 세포 분열을 해서 자식을 만들어내는 이런 기적 같은 일이 계속 생겨나면서 이 박테리아는 계속 이십억 년 동안 계속 이 생명의 기초를 어, 쌓아가서 어, 이 지구 생명의 어떤 원조 생명체로서의 아주 중요한 역할을 어, 했을 것으로 짐작할 수가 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시간에는 우리 구체적으로 어떻게 원자랑 분자랑 우리 생명이 사용하는 어, 그런 물질들을 만들어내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